정식 런칭 날짜는 화면을 보여드리면 십일월 십구일 수요일 공공 시. 네, 그럼 사전 예약하고 보상
어, 홈, 홈피 터졌다는데? 아니, 아니겠죠?
홈페이지 렉 걸린다고 한 갑자기 접속하셔서 그런 것 같아요. 뭐라 해야 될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터뜨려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어, 터뜨려서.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이걸 더 죄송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저희가 항상 준비를 하는데 죄송합니다.
홈피 터짐?
홈피 터진 거. 예.
예.
사전 예약 보상으로 펫 선택 상자가 있고요. 어, 처음으로는 자이프 화면을 보여드려요. 멍뭉이가 자이프고요.
와,
이렇게.
네, 탔을 때 저렇게 타게 되고요.
되게 스무스하지 않아요? 펫 타고 하는 거?
예. 아, 백만도 아니고 십만 짜다 하시는데 저희 키나 거래소라서요.
네, 키나거래소라서 이거를 많이 뿌릴 수가 없습니다.
<laughs>
네.
네, 예. 옆에 저기 이제 몹처럼 있는 저게 이제 파피스고요.
네.
이제 이 몹은 이렇게 등에 달라붙어서 다닙니다.
어?
오늘 방송을 보고 사전 예약해주신 분들부터 일요일까지 사전 예약해주신 분들에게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지스타 쿠폰을 저희가 좀 보내드리고자 합니다. 다음 이벤트 일정으로 시월 십육일 목요일부터 시월 이십일 일요일까지 사전 서버 캐릭터명 선점 이벤트가 있을 예정입니다.
어? 어? 캐릭터명 성점 비상!
십일월 십육일 일요일부터 십일월 십팔일까지 사전 다운로드를 피씨에서 하실 수 있고요.
생 커마도 미리 할 수 있다. 십일월 십육일부터.
이때 다운받은 이 클라이언트에서 커스터마이징을 해보실 수 있어요. 정식 런칭 날짜는 화면을 보여드리면 십일월 십구일 수요일 공공 시, 그러니까 화요일에서 수요일 넘어가는 일정에 저희가 런칭을 할 계획입니다.
예?
완성이 될지 모르겠어요.
와우, 빠른데?
<laughs> 예, 좀, 예, 지금 일단 저질렀으니까요.
네. 네.
이 일정으로 저희는 최선을 다해서.
첫 날짜에 무조건 런칭, 네, 해야죠.
예, 해야죠. 예, 예, 해야죠.
네.
예.
아이온 투 나오면 절대 달려? 오케이, 확인. 절대 달려.